지나서 이제 십이 세네.
네.
아, 그럼 십이 세 부네. 십일, 십이. 십이 세 부면 육 학년. 잘하는 애들 좀 이 김하윤, 박영선 얘는 알지?
맞아요. 하, 김하윤. 네, 봤어요, 봤어요.
칼 라이벌인데? <laughs> 큰일 났네.
아, 잘하는데? 팔, 일, 일 등 했지 않아요, 이번에?
이번에, 이번에 하윤이 어, 십이, 십일, 십이 일 등 했거든. 근데 여자부 오 위 했다.
어, 오.
영선이 사 위.
아, 맞아요. 봤어요. 다 봤어요.
어, 니네 그 육 위다. <laughs>
<laughs> 아, 십이도 안 될 것 같은데. 하루에 그 두 시간씩 연습하시죠?
네, 두 시간은
<laughs>
맞긴 한데. <laughs>
오.
이 컵이 더 좋다. 저것보다.
원래 어른들은 이거 잘 못하잖아.
아니, 아니 그래도요.
에어컨 틀었다면서. 네?
생각해보니
오, 오케이.
몇 초?
이 점 칠 초요.
이게 신기록이야?
네, 신기록이에요.
이게,
네가 다
제가요, 학교
어.
해보자고.
점심시간에 컵을 들고 가가지고 타이머랑 했거든요, 점심시간에.
그래. 어. 어.
근데 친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잘하는 애들이 꽤 있더라고요, 저희 반에.
음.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애들이랑 점심시간마다 막 릴레이도 하고 대결도 하고.
아, 근데 너희 학교에서는 대회 안 나가나?
얘가 얘가 유행시키고 있대 학교.
저희 학교 그냥 부가 없어요. 인원수가 이천 명이어가지고.
<laughs> 뭘 못하겠구나.
<laughs> 해도 막 애들이 몇백 명씩 들어오니까.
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 야, 이천 명이나 돼?
십삼 반까지 있지, 얘랑 육 학년.
십삼 반까지 있어요.
육 학년이에요.
아니, 십일, 십이잖아.
응.
십일, 십이에서 그 대회하면 삼 위 안에 충분히 할 수 있다. 그날에 실수를 또 영선이나 하윤이 실수할 수도 있다. <laughs> 그걸 네가 알기로 영선이하고 하윤이 들으면 안 되는데. 아니, 왼손잡이가 그게 편하다. 그 사이클 해봐, 그럼.
사이클이요?
응. 아니, 큰 걸로 해라. 너무 잘한다. 그래, 내가, 내가 한 번씩 얘기, 이거 한 번 했다가, 큰 거 한 번 했다가 이래.
아,
그래, 일 대일 되지.
큰 거 해볼까요?
그래.
큰 거 잘 안 될 것 같은데.
그럼 큰 걸로 해야지. <laughs> 그 확실히 늦잖아, 봐봐. 높이가 다르니까, 맞지?
네.
자, 일단 이걸로 한번 하고, 저걸로 한번 하고, 이렇게 할 거야. 알았어? <laughs> 내가 이거, 이걸로 해야 돼.
보민아 이게 더 좋은 거야, 골드가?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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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이급 있나?
이, 이것도 좋아, 이것도. 저 이거 없어요.
이거 한번 해봐, 그럼. 일단 네가 못하는 걸로 내가 지금 선택을 해야 된다. 이것도 괜찮지?
네.
좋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트로트를 사랑하고 스파클링처럼 톡톡 튀는 트로트의 샛별 김보민입니다.
이야!
어, 니는 이 스타일로 해야 된다. 어, 내릴 때도 빨리. 오케이. 이렇게. 신기록 몇 초에?
이 점 이, 이 점 이요.
이 점, 오늘 깬 거 말고.
네.
원래 이 점 이야?
네.
아, 그럼 이 점 일이나 만들어야 되겠구만. 야, 니 할 수 있겠다.
운 좋으면, 운 좋으면 이,
어, 아, 이거 충분히 되지. 해봐. 오케이. 자, 이 되는데, 음, 실패도 되니까 연습할 때는 그냥 계속 빠르게 해도 돼.
네.
뭐 한 열 번 하면은 뭐 한 번이라 성공 안 해도 괜찮아. 일단 쌓을 때도 해봐. 계속, 계속 컵 떠질 거야. 더 빨리. 늦게 빠르게. 그래. 이렇게 해야 바로 그냥 바로 이 점 일 나온다, 이거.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. 계속. 지금은 또 성공을 했어. 원래는 실패해야 되는데 너는 바로 성공을 했네. 더 빨리 해서 좀 실패를 해봐. <laughs> 제발. 더 빨리. 그래, 좋아. 늦다. 방금 쌌는데 좀 늦었다. 오케이. 자, 해봐. 계속해. 오케이. 빡 이렇게. 마지막 세 번째 내릴 때도 이렇게 해도 돼. 그래, 컵 넘어져도 되니까. 더 빠르게 해도 된다. 더 빨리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 가는 게 조금씩 늦다. 그냥 지금 너는 정확하게 싸, 싸, 쌌잖아. 이렇게 안 싸줘도 돼. 이렇게 늦으니까 싸지는 거야. 더 빨리 하면 안 싸지지. 더 빨리 해봐. 그래. 그래, 더 빨리. 이걸 계속 해야 돼. 이게. 어, 좋아. 빠르게. 좋아. 이, 일. 이 일은 기본이다. 저 이 점 일일 이제 이 점 영이 이제 나온다. 알았죠? <laughs> 삼 육 삼 넘어간다. 쭉. 좋아. 이 점 일이사. 아까 이 점 일일이었지?
네.
계속해. 어, 좋아. 이렇게 하라고. 이렇게 빠르게 해라. 실패해도 돼. 나 지금 성공하려고 하는 거 보는 거 아니야. 더 늦다. 우와, 이 점 영. 오, 좋아. 이, 이 통과라도 이 점 영이다. 이 대단하다, 얘는 지금. 자, 오케이. 설마 일 점 구는 아니겠지? 그건 아니야. 그래서 한번 해보자. 늦다. 끊기면 안 된다. 기다리면 안 된다. 쫙쫙 그냥 쭉 나가다. 나는 이렇게 못하지만 설명은 해줄 수 있는 거다. 어른이니까, 맞지? 오케이. 그렇게 하는 거지. 그래, 계속 해봐. 야, 하윤이하고 데려와야겠네. 잽도 안 되겠는데, 이제 이래 되면. 오케이. 자. 음, 괜찮아. 이거, 이, 이걸 내가 바라는 거야. 원하는 거야. 실패하는 거. 더 빠르게. 더, 그거, 이거야, 이거, 이거. 그렇지, 이거. 안심을 좀 포기했으니까. 야, 너 뭐 좀 안 마시나? 야, 이 점 영은 이제 기본이다. 니. 근데 이제 신기록 일 점 구로 해야 되니까 빨리 일 점 구 무조건 오늘 일 점 구 할 때까지.
일 점 구요?
어쨌든 일 점 구 나온다.
조금 늦다. 오케이. 야, 이제 완전히 이 점 영영영이가. 와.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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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일 점 오로 백 퍼센트, 백 퍼센트잖아, 맞지? 네 오른손부터 먼저 하나, 왼손부터 먼저 하나?
오른손 못해요.
이게 오른손이지?
네.
아, 그러면 요 상태에서, 자, 해봐. 이래 있지 말고, 내가 해볼게, 봐봐. 이렇게 해라. 잡으려고 말라. 그럼 일 점 구 나온다. 바로. 바로 이렇게 하면 돼. 알겠지? 무슨 말인지 알겠나?
네.
이렇게. 이거 좀 몇 번 해봐봐. 으쌰, 좋아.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. 그렇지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되겠다. 자, 열 번 아니고 일단 될 때까지 다 금방 될 거니까 해봐. 아, 좋아. 마지막만 딱 신경 쓰면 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예! 와! 스크래치가, 소리 질러도 되나?
네.
스크래치도 괜찮다. 이제 되는 거야, 이거. 알겠지? 오케이, 오케이.
일정은 태어나서 처음.
와, 이거 일 점 구 태어나서 처음이야? 영선이하고 하윤이도 이거 전국 투어 한 거 아나?
네, 봤어요.
어, 갔거든. 음. 좋아. 어쨌든 일 점 구, 이제 삼 육 삼.
삼육삼.
삼 육 삼 해봐라. 이 니컵이지?
네.
이걸로 안 하고 딴 걸로 할 거잖아.
네.
아이씨, 이거 백 퍼센트 졌네. 그럼 니랑 대결은 삼 대 영이네.
삼육삼 못해요.
그래? 다행이다. 저 잘하는데?
오, 최고 기록인데?
이 점 칠이야?
어, 뭐지?
<laughs> 야, 이 점 칠이야. 가만히 있어.
왜 바로 최고 기록이 나오지?
가만히 있어봐라. 이 점 칠이야. 큰일 났네. 야, 왜 버릇, 버릇. 이거 항상 이렇게 해야지. 그래, 삼삼삼 하던 것처럼. 그렇지. 오케이. 그렇지. 마지막에 이렇게 빡 하는 거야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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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신기록 계속 나거든. 자, 이 점 오 도전. 오케이. 마지막에 실패해도 되니까 하고 팍 그냥 해라, 해라.
네.
내릴 때. 아, 좋아, 좋아.
아, 아깝다.
잘했다, 잘했다. 자, 괜찮아, 해봐. 아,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, 괜찮아. 이거 서른 번 해볼 거야, 서른 번. 오케이, 괜찮아. 마지막에는 이거다. 오케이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그래서 이게 잘 쌓아지는 것 같다. 오케이. 좋아. 오케이. 와! 야, 이 점 오. 야, 이 너무, 너무, 너무 다르다, 니 진짜. 야, 씨. 가만 있어봐. 이러면 안 된다. 지금 뭐가 장점이 있어. 내가 지금. 일단 좋아. 삼 육 삼 여기까지 되고, 사이클. 사이클 신기록 몇 초라고?
아이고. 신기록 칠 점 칠 초.
칠 점 칠. 야, 그럼 이것도 진짜 칠 점 칠 한 삼까지 땡길 수 있겠다. 하윤이가 칠 점 삼까지 나와. 음, 오케이.
음.
하윤이 친구네. 친구 맞나? 육 학년?
네.
어, 친구네. 다음에 한 명 만나야겠다. 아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된다.
대회 나오면 너, 하윤이, 영선이, 나 네 명, 아니 거기 또 한두 명 해가지고 우리 릴레이가 팀 만들어 릴레이 해도 된다. 오케이, 오케이.
음.
알죠. 응. 어, 그래 해봐, 계속 해봐. 야, 컵쌓기 얼마나 했다고?
저희 일 년 안 됐어요.
어, 그러면 연습 정말로 많이 한다, 그지?
뭐?
지, 진주의 강예원이라고 내 전국 저 한 일주일 전에 이주일 전에 찍었는데, 이주일 전에 그 영상 안 봤지? 걔도 팔 개월 하는 친구인데 칠 점 몇 나와. 걔도 잘하더라고.
아, 아, 저 봤어요.
봤어?
네.
조그만해, 귀여운 애.
<laughs>
어, 어. 사 학년인가 걔 이럴 거야. 걔보다 조금 네가 오래 했구나. 아, 좋다. 오케이. 해봐봐. 칠 점 칠? 응. 오케이. 야, 칠 점 칠. 일단 신기록이네. 야, 근데 니는 진짜 뭘, 야, 이렇게 해라, 저렇게 해라 할 그게 없다. 잘한다, 너무. 유튜브 보고 배웠다고?
네.
자, 칠 점 칠이니까 일단 칠 점 삼까지 한번 찍어보자. 선수들 사이클만 계속해, 연습을. 아, 야, 니 완벽하다. 칠 점 오. 이 신기록이네, 바로.
네.
아니, 자, 오늘 이 하이파이브를 몇 번 해야 되는데. <laughs> 잘한다. 오, 야, 칠 점 육. 하나, 짱구로 해도 되니까. 오, 칠 점.
오.
네, 실질적으로.
아.
그리고 저도 국악, 국악하고 민요 이런 배운 적도 없고요. 노래를 좋아해요.
와, 아깝다.
아, 일단 칠 점 사. 이 스크래치 나와도 되는 거야. 그 유튜브 채널 작가님이라서.
아, 그게 다 연결.
연결, 연결. 오케이.
다 연결이 되잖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저는 개인적 생각이 모든
응. 와! 칠 점 이.
와, 한순간에 확 나왔네.
야, 오늘 네 신기록지 몇 번째냐? 이야, 대단하다.
삼 삼 삼 삼 육 삼 다 찍었어.
이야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 내가 이기면 사인 받아오기.
네.
네가 이기면 뭐 할래?
컵 하나 선물해주기.
그거 받았어, 뭘?
네.
좋았어. 오케이. 세 번 해가지고 기록 깨기를 할까?
기록 깨기.
기록 깨기 좋겠나?
네.
삼삼삼 기록 깨기. 빨리.
네. Ready, set, go.
와! 이 점 이일이. 자, 이 차 시기. 어, 이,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, 이거 저 괜히.
아, 이거 우리.
와! 야, 이건 내 못 깬다. 일 초, 일 초 때 나 나온 적이 없다.
일 점 오.
아, 이거, 자, 이 차 시기.
이 차 시기 ready set go.
아, 실패. 마지막.
삼 차 시기죠?
음.
삼 차 시기 ready set go.
아, 쏘리, 쏘리. 자, 삼 삼 삼, 일 대 영. 삼 육 삼.
아, 삼 육 삼?
아, 큰일 났네.
안 될 것 같은데.
삼.
Ready set go. 와!
아, 루이스, 그렇지. 기록은 네가 빨랐지만. 자, 이칠오육. 자, 이 차 시기. 자. 오! 이 점 오. 자, 마지막 삼 차 시기.
와. 이쪽에서 비슷하네.
자, 이걸 이기면 이제 결승전 사이클. 와! 이거 뭐냐, 이거 뭐냐, 이거. 야, 이 점 육.
어, 다행이다.
이육공사. 큰일 났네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, 이 차 시기. 아, 큰일 났네.
에.
아, 아, 그래, 그래. 아, 그래. 자, 오케이. 하이.
Ready, set, go.
야! 아. 성공해도 안 됐고.
삼 차 시기.
이게, 이게 지면 아니. 사이클 하면 돼. 그 끝이잖아. <laughs> 참 미치겠네.
삼 차 시기.
가만히 있어봐. 이거 내가 지금 웃으면 안 되니까. 집중해야 되니까. 자.
삼 차 시기.
음.
Ready, set, go.
그래! 아! 자, 야! 이 대 영. 자, 근데 이 대 영인데 사이클을 이 점짜리로 한번 하자. 오케이, 괜찮아?
에, 에, 괜찮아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사이클 이 점짜리로 해서 혹시라도 내가 이기면 그 결승 또 해야 되잖아.
예.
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 해가 대결하기.
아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 자, 사이클 연습 좀. <laughs> 억진데 이거, 야, 이거 진짜 창피한데, 이거 어디 봐. 오케이, 그래도.
Ready, set, go.
구 점 이.
와!
자, 이 차식. 야, 일 차식은 항상 내가 이긴데, 이게 뭐 안 하고. 다 깨는 게. 자, 이 차식이. Set, go. 아, 이거, 어, 그렇지. 이야, 팔 점 팔. 마지막 삼 차식이. 아, 제발 이거 깨면은 큰일 나는데, 나는.
아! 팔 점 오! 팔 점 오.
아, 이거 깨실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근데 실수가 안 나와야 되는데. 쭉 나가줘야 팔 점 오인데. 자, 이거, 이거 내가 지면 끝나는 거네. 삼 대 영 패. 아이, 큰일 났다. 삼 대 영은 하지.
이 차 시기.
아, 오케이. 니 세 번 다 했나?
네. 이 차 시기 ready set go.
아, 방금 이런 것도 실, 실격은 아니야. 넘어지는 거 알겠지? 자, 마지막 삼 차 시기. 이 못 깨면 내가 이제 삼 대 영으로 지는 거다. 오케이. 지는 거 맞지?
삼 차 시기 ready set go.
야! 팔 점 칠! 야! 자! 삼 대 영으로 어, 김보민 선수 승리! 야! 역시 대단하구만. 자, 오늘 한 얼마 정도 했지? 한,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컵쌓기 어때?
한 시간
좀 하니까 재밌지?
재밌고 신기록을 세우니까
어. 그래, 신기록을 세 개나 세웠다. 삼삼삼, 삼육삼 사이클.
삼삼 삼육삼 사이클.
이게 원래 너는 사실 뭐 고칠 게 사실 하나도 없었어. 딱 한두 가지. 아까 잡는 거 봐봐. 시작할 때 딱 준비해 봐봐. 어, 이 자세와 여기서 영 점 이 초 정도. 그리고 마지막에 내릴 때 딱딱 하는 거. 그런 거지. 기본 자세가 너무 완벽하다. 야, 우리 또 다음에 그러면 또 우리 좀 자주 만나가지고 만날 게 있으면 그죠? 그렇게 하면 되겠다. 예! 약속은 약속대로 내가 또 나중에 컵 선물 하나 해줄게.
네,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아, 야, 니 잘한다, 근데. 아니, 매트랑 타이머 있나?